지난 시간에 우리는 사데라는 도시와 그 교회의 배경을 살펴보았습니다. 사데는 부와 영광을 자랑했지만 교만과 방심으로, 이 두 단어를 잘 기억해두라고 그랬죠? 교만과 방심으로 두 번이나 무너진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그 도시 안에 있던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겉으로는 살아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주님 보시기에는 죽어 있었습니다. 그런 사데교회를 향해 주님은 차가운 책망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회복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주님은 다섯 가지 영적 처방전을 주셨습니다. 깨어있으라, 강하게 하라, 기억하라, 붙잡으라, 회개하라. 오늘은 이 다섯 가지 처방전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죽어가는 교회가, 죽어가는 성도가 어떻게 다시 살아날 수 있는지, 우리의 믿음이 식어지고 죽어가는 사람처럼 되어가는 우리 자신도 어떻게 다시 소생할 수 있는지 함께 배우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다섯 가지 영적 처방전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깨어있으라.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는 깨어 있으면서. 사데교회의 가장 큰 문제는 영적으로 잠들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한때 부와 영광을 누렸지만 교만과 방심으로 무너진 도시처럼 사데교회도 안일함 속에서 영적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살아있는 듯 보였지만 속사람은 이미 죽어있던 것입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계속해서 깨어 있으라고 강조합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에게 깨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게 하라 말씀하셨죠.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에서 깨어 믿음에 굳게 서라, 너희는 남자답게 강건하라고 권면했죠. 주님은 다시 오실 때를 말씀하시면서 그날과 그 시각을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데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영적으로 잠을 자고 있다는 것은 교회의 가장 큰 위기입니다. 겉으로는 뭐 예배 드려지고 프로그램이 돌아가고 봉사와 활동이 있지만 교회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속사람이 죽어 있다면, 식어져 간다면 주님 보시기에는 이미 죽은 교회라는 거죠. 깨어 있다는 것은 단순히 눈을 뜨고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시대를 분별하는 영적 눈을 뜨는 겁니다. 잘 들어보세요. 이 시대를 분별하는 영적 눈을 뜨는 것입니다. 내 마음과 신앙을 늘 점검하는 것입니다. 시험과 유혹 앞에서 주님의 말씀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사데교회가 그 도시처럼 방심하다가 무너졌듯이 오늘 우리도 깨어있지 않으면, 방심하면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깨어 있으라.
두 번째, 강하게 하라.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직 남아있으나 죽으려 하는 것들을 강하게 하라. 강하게 하라 라고 하는 이 단어를 제가 그리스어로 찾아보니까 스테리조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굳게 세우다, 확고히 하다, 힘을 주다, 붙들어 주다 라는 뜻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이 말씀이 자주 사용되고 있고 주로 믿음과 마음을 흔들리지 않도록 붙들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에 너는 마음을 돌이킨 뒤에 네 형제들을 강하게 하라. 이것이 뭐냐면 스테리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함에 따라 권능으로 너희를 굳게 굳게 세우실 분, 스테리자이라고 되어 있고요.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칠 절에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말과 일에 너희를 굳게 세우시기를, 이것은 스테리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강하게 하라는 말은 단순히 체력을 보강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흔들리는 신앙을 말씀과 복음 위에 다시 확고히 세우라는 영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즉 사데교회는 이미 거의 죽어가는 상태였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불씨가 있었습니다. 그 불씨를 붙잡아 흔들리지 않도록 복음의 진리 위에 다시 세우라는 명령입니다. 믿음을 확고히 하라. 말씀 위에 다시 뿌리를 내려라. 흔들리는 영혼을 강하게 하라. 이 말이죠. 이것이 바로 스테리조의 영적 의미입니다. 사데교회는 이미 거의 죽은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안에서도 그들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희미하게 남아있는 불씨를 보셨습니다. 완전히 꺼져버린 것이 아니라 아직은 붙잡을 수 있는 작은 생명이 남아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강하게 하라, 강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마치 꺼져가는 심지를 다시 불붙이고 흔들리는 갈대를 붙잡아 세우라는 명령입니다. 성경은 이사야 사십이 장 삼 절에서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연기 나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신다고 했습니다. 주님은 연기만 나는 심지도 끄지 않고 다시 살리시고 무너져가는 자도 다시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의 신앙이 지금 미약하고 흔들리고 있습니까? 말씀을 붙잡고 싶지만 이 손에 힘이 없고 기도하려 하지만 기도도 안 나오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우왕좌왕하고 있습니까? 마음이 식어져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죽으려 하는 것들을 강하게 하라. 남아있는 작은 믿음을 붙잡으십시오. 미약한 기도의 자리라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주님은 그 작은 불씨를 다시 크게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사데교회에도 소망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 교회와 우리의 신앙에도 소망이 있습니다. 남아있는 것을 강하게 붙잡을 때 주님은 다시 살리십니다.
세 번째는 받은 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깨어있으라, 강하게 하라, 기억하라. 요한계시록 삼 장 삼 절에 네가 어떻게 받았고 들었는지 기억하라. 여기 기억하라는 단어는 이 성경을 처음 기록했던 그리스어 원어를 보니까 이 단어는 무네모네 우오라는 말입니다. 무네모네 우오. 그 형태가 현재 능동 명령형으로 계속해서 기억하라는 말이고 지속적으로 마음에 새기라는 말입니다. 단순히 한번 떠올리는 회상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붙잡고 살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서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이 절에 롯의 아내를 기억하라 라고 했죠. 단순히 떠올리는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메시지가 주는 내용을 늘 마음에 간직하라는 뜻입니다. 즉 주님이 사데교회에 하신 말씀은 한번 회상하고 끝내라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라는 이 강력한 영적 명령입니다. 사데교회의 문제는 단순히 죽어 있는 데 있지 않았습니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처음 받은 복음의 은혜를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처음 복음을 들었을 때의 감격을 잃어버렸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구원의 감격이 사라졌습니다. 주님을 사랑했던 첫사랑을 잊어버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회복은 기억에서 시작이 됩니다. 내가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눈물, 감사, 헌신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는 세상 무엇보다 예수님이 좋았고 그분을 위해 무엇이든지 드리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던 거 기억하십니까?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는 쉽게 잊어버립니다. 신앙의 습관이 되고 예배가 형식이 되고 복음이 당연하게 여겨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억하라. 이것은 단순한 추억의 회상이 아닙니다. 다시 그 은혜를 오늘 붙드는 것입니다. 어제의 감격을 오늘로 가져오는 것, 잊었던 사랑을 다시 되살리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기억입니다. 네 번째로는 이제 굳게 붙잡으랍니다. 굳게 붙잡고, 요한계시록 삼 장 삼 절에 말씀했습니다. 이 붙잡고, 굳게 붙잡고라는 이 단어는 그리스어로 테레오라는 말인데 지키다, 보존하다, 붙잡다, 준수하다, 끝까지 간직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다양하게 쓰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 보면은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명령들을 지키리라. 여기 지키리라라는 단어가 바로 그 단어입니다. 테레사테. 유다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이거 지키며라 똑같은 단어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삼 절에 그분의 명령들을 지키면, 여기 테레멘이라고 하는 이 지키면 우리가 그분을 아는 줄을 아느니라.
주님이 사데교회에 하신 말씀은 단순히 기억만 하라가 아니라 그 복음을 지속적으로 지켜라, 간직하라, 삶 속에서 붙잡아라 라는 말입니다. 여기 테레오라는 말은 단순한 회상이나 순간적인 행동이 아니라 계속적인 순종과 붙들음을 요구하는 강한 명령입니다. 복음을 보존하라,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지 말고 끝까지 간직하라, 말씀을 단순히 아는 데서 멈추지 말고 삶으로 지켜내라, 그 말씀이에요. 사데교회는 처음 받은 복음을 잊었을 뿐만 아니라 붙잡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흔들리고 결국 죽은 교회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억하는 것에서 멈추면 안 됩니다. 붙잡아야 됩니다. 기억하고 붙잡아야 돼요. 사탄은 언제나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붙잡지 못하게 하고 기억하지 못하게 하죠. 기억하지 못하게 하고 붙잡지 못하게 합니다. 잠시라도 손을 놓으면 믿음은 금세 미끄러져 내려갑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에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흔들림 없이 굳게 잡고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세상의 성공이 아닙니다. 말씀과 복음, 십자가와 소망입니다. 이것을 끝까지 붙들 때 주님 앞에 흔들림 없는 성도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회개하랍니다. 회개. 본문은 이제, 어, 본문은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죠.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고 들었는지 기억하며 굳게 붙잡고 회개하라. 자, 성도 여러분, 회개 없는 교회는 결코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화려한 건물을 가지고 있어도, 아무리 많은 재정을 가지고 있어도 회개가 없는 교회는 주님 보시기에 이미 죽은 교회입니다. 회개란 단순한 눈물 한 방울 흘리는 게 아닙니다. 후회하는 감정에서 멈추는 것도 아닙니다. 회개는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 세상으로 향하던 발걸음을 멈추고 복음 위에 다시 서는 것입니다. 회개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입니다. 주님은 사데교회에서조차 여전히 회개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죽은 교회처럼 보였지만 주님은 그들에게 돌아오라, 내가 너를 살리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를 부르십니다. 회개하라, 지금이라도 돌아오라. 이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이 교회와 성도의 유일한 회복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데교회는 이름은 살아있으나 죽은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깨어있으라, 강하게 하라, 기억하라, 붙잡으라, 회개하라. 이 다섯 가지 영적 처방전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붙들어야 할 것은 단순한 반성이 아니라 회복의 결단입니다. 죽어가는 교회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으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죽어가는 신앙도 주님의 은혜를 붙들면, 붙들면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다짐해야 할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겉모습이 아니라 속사람이 살아있는 성도, 영적으로 깨어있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사데교회에 주셨던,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